자, 이번 판 막판으로 하고, 막판하고 이제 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저는 약간 맛배기로 두 시간씩 어, 요 게임하고 저 게임하고, 예. 음, 제가 한 게임을 오래 못하는데 솔직히 오버워치는 좀 더 하고 싶어요. 더 하고 싶지만 그래도 이제 또 롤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메르시네. 자, 솔져, 아니, 메르시 칠십육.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이나마 조용함을 즐겨야겠어요.
메르티 칠십육. 자, 솔져 칠십육. 너 나랑 가, 나와 같이 하겠나? 총 딜이 이십이라고요? 잘은 모르지만 쓰레기인 거죠? 그렇다면은 지팡이로 지팡지팡 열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사,
솔져 형 지켜드릴까? 어? 도망가네.
공격이 시작됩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싸우세요 형님. 싸우십시오.
의사가 필요한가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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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 더 많습니다. 왼쪽. 어, 어 망했다. 어! <clears throat> 자, 빠르게 갑시다. 어, 그럼 메르시가 엄청 센 거네요? 메르시가 본인 몸을 좀 지키라고 그렇게 딜이 많이 나오나? 오, 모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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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임.
적을 쫓아주세요.
와, 바스티온! 어허, 바스티온이 솔져 세 발 쏠 때 한 발 쏘는 게 흠이죠. 아, 공속이 좀 느려서. 와, 이번 판
거점을 잃었습니다.
완망이네. 완만. 완망, 개망.
저지하십시오.
에임의 끝이라고 하나요? 하나요? 맥크리가?
자, 옆치기를 조심해야죠. 옆치기. 역시나 정크랫 저 싸가지 없는, 나도 옆치기를 해주마. 아! 아니 왜 이걸 탕탕탕탕 쏘놓고 기절을 시킬까요? 저는 아, 바보 같은 녀석. 정말 난 바보야 바보.
죽음에는 명예가 따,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그래도 정크랫 잡았네요. 정크랫이 좀 골치 아프죠. 아, 한, 한조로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자, 돌격 한조 가겠습니다. 어차피 이거 오래 해봤자, 한조는 오래 해봤자 별로 좋을 것도, 어우씨.
보이지 않는 것은 적 포탑이 있다.
와와와와. 아하! 빨리 한조는 음, 버리는 게 낫죠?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아, 한조 유저로서 슬, 제가 잘 못해서. 솔직히 한조 잘하면 진짜 멋있어요. 한조는 잘하면 진짜 멋있는 캐릭터예요. 섬, 섬광이랑 그 구르기를 같이 쏘여요, 동시에 보통.
마음껏 싸우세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전방에
어, 야, 아, 저 뭐야 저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아, 포탑과의 싸움에서 이기고 싶다.
전방에
아, 진짜 포탑 저거, 씨. 아, 에너지 없어. 에너지 어딨지?
제대로 싸워.
아, 안되겠다. 아, 씨, 주, 재우지마, 재우지마. 너 일로와. 너 나랑 붙어? 너 나랑 붙어서 이길 거, 이길 거 같아? 이길 거 같아. 이길 거 같아. 너가 이길 거 같아. 너가 이길 거 같아. 아, 나 좀 내버려둬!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나 좀 내버려둬. 이 아나 새끼야. 나 좀 내버려두라고. 아, 씨! 아, 거의 동시에 쓰듯이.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시메트라.
아, 뭐야, 이 쌍고릴라는. <laughs> 아, 엉덩이 치워! 따라가기. 형 같이 가. 형 어디가? 니코 니코니. 그러게 아나가 세네요. 어, 그 아나한테 죽은 것 같다. 좋아, 정크랫. 정크랫 좋죠. 정크랫. 저 정, 정크랫 좋아합니다. 뭐야 이거 왜 어디서 썼길래 이게 여기까지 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야야야야! 와, 네 마리, 와, 네 명이나 죽었어. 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대박이다. 와.
죽음 영호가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
나이트님 말씀 잘못하신 거 아닙니까? 롤 언제 하냐고 물어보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오버워치 하고 있는데.
보이지 않는
제발, 제발, 제발 좀만 힘내십시오. 제발 우리 밀어버립시다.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오, 지켰어, 지켰어. 와, 지켰어. 이걸 지키나요? 이거를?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나 찾는 거야? 저격수다. Ten cuidado. 놀랐어?
아, 망했다, 망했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어, 도망가자.
안녕.
살려줘. 형님들 저 좀 살려주세요. 아하.
나이트님 어떤 거 말씀하시, 롤 말씀하신 거예요, 롤? 좋다. 바스티온 이 타이밍이 굉장히 좋은 캐릭터야. 좋았어. 나이스다. 이거 나이스였어. 어, 잠깐만, 잠깐만. 내년이 감히? 나이스! 와, 이번 거 좋았습니다. 이번 거 좋았어요. 얼굴만 내밀어라. 얼굴만 내밀어. 야, 이걸 이기, 이걸 이겨냅니까? 이거를?
남은 시간 육십 초.
자, 이거 십 초에 쓸게요. 이 궁은 십 초에 쓰겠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갈기고 있어, 그냥. 좋아요! 좋습니다. 자, 바스티온이 마지막에 걸린 게 이게, 와, 이게 신의 한 수였네요.
남은 시간
자, 갑시다! 우후후후후후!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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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아하! 아. 너무 깝쳤나? 아, 너무 까불었나, 이거? 아, 이겼, 아, 승리! 좋습니다. 아, 이겼어요. 나이스. 아, 짜릿한 역전승.
최고의 플레이.
아, 이거 인정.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거 인정. 아, 이것 때문에 진짜 지는 줄 알았어요. 와.
자, 경험치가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볼까요? 음, 좋습니다. 아유, 좋네요.